오늘은 다윗의 두 번째 기도를 보겠습니다. 소년 다윗 목동이 어린 시절, 그 시절을 보낼 때 그는 어떤 기도의 사람이고 어떤 찬양을 불렀던 사람일까? 그 어린 시절에 불렀던 그 많은 기도와 찬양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은 시편을 통해서 이것이 바로 다윗의 그때 불렀던 기도, 그때 했던 찬양이 아닐까 하는 그런 추측 속에서 오늘도 두 번째 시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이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울 왕에 이어서 두 번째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어요. 이미 벌써 택정을 받은 상태였고, 사무엘이 그에게 기름을 붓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다윗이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성령이 충만한 다윗이 어떤 삶을 살았을까? 우리가 먼저 목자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지난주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시편 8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8편은 금방 우리가 읽어보았지만은 목동이 들판에서 밤하늘을 쳐다보면서 그 하늘에 펼쳐지는 달빛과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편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목자의 시편이었던 시편 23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그 신앙 고백의 내용이었다면은 오늘은 좀 달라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과 다른 그런 모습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8편을 통해서는 다윗이 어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는지를 우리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1절 말씀이거든요. 1절 말씀부터 먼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자, 여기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불러요. 그게 바로 주의 이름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알려주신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그런데 여호와라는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 이게 영어로 말하면은 여호와 하면은 I am이란 뜻이에요. I am. 혹은 좀 길게 하면 I am who I am이란 뜻인데 두 가지로 번역이 가능해요. 하나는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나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는 오직 한 사람밖에 없어요. 한 분밖에 없어요. 모든 것들은 다 창조되었기 때문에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은 창조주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호와, 나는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말할 때 그 의미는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 고백이 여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I am 하고 했을 때에는 이게 또 두 가지 의미는 나는 뭐다. 그래서 I am a boy, I am a girl처럼 나는 소년이다, 나는 소녀다 이것처럼 미완성이에요. 미완성. I am 하고 끝나버려요. 나는 누구다란 말을 바로 말하지 않아요. 근데 이것은 앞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하나 알아가게 될 하나님의 미완성 이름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그러니까 하나님은 I am your shepherd. 나는 너의 목자다라는 것을 다윗은 자신의 그 경험을 통해서 깨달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나는 목자다. 하나님은 나에게 목자가 되십니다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시편 23편은 두 번째 의미인 I am, 그 다음에 뭔지를 찾은 다윗의 신앙 고백이라면은 오늘 말씀은 I am 다음이 아니고 첫 번째 의미였던 나는 스스로 존재한 자다 하고 하는 첫 번째 의미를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하나님은 창조주라는 거예요. 스스로 계시는 유일한 분, 모든 것을 존재하는 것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천지 만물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온 땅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러분, 오늘 요즘에는 달도 달 겨우 보이죠. 그다음 하늘의 별 보기가 힘듭니다. 하늘에 보이는 별은요, 지금 하늘에 보이는 별은 별이 아니고 인공위성이에요. 그래서 하늘에 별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고향에 좀 내려가면은 이제 맑은 하늘에 캄캄한 하늘에 수많은 별들, 은하수들을 볼 수 있지만은 우리 도심지에서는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다윗의 이 고백이 우리에게 깊이와 닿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이 너무 바쁘고 촉박해서 아침에 나갔다 밤늦게 돌아와 지쳐서 쓰러지기 때문에 언제 밤에 나가서 하늘을 바라보고 명상을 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삶의 여유 자체가 없어서 오늘날 우리와 좀 이렇게 쉽게 다가오는 그런 말씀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렸을 때 우리 살 평상을 깔아놓고 마당에서 그렇게 하늘을 바라보면서 누워서 있었던 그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이 말씀을 이해하면은 지금 다윗의 고백이 이해됩니다. 땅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에 덮었다. 저 어떻게 저 하늘에, 저 광활한 하늘에 저 수많은 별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고 움직이게 해 놓으셨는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온 하늘을 덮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을 깊이 고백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제 야유 예배 가면은 더 좋은 산과 들에 가면은 늘 부르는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찬송가 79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우리가 찬양하면서 이 광활한 이 우주 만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셨구나. 사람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하셨다라고 이렇게 찬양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려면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를 바라보면서 늘 고백할 수 있는 사람 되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조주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다윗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찬양을, 하나님의 이 창조 능력을 경탄하면서 이어지는 고백이 2절이에요. 좀 색달랍니다. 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자, 이 찬양을 하는데 다윗의 마음속에 대적이 떠올랐어요. 신기하죠? 하나님의 권능 앞에 서니까 하나님, 내가 이 대적들을 바라보면서 원수들, 보복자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린아이와 같이 정말 젖먹이 같이 그렇게 힘이 연약합니다. 연약합니다. 대신 내가 주님을 찬양하오니 그 권능으로 저 모든 사람들을 잠잠하게 해 주십시오. 다윗이요, 지금 이 창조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이만큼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이만큼 연약한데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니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이 모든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케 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저 광활한 하늘 우리를 보면서 저는 와, 멋있다 이 정도인데 창조주 하나님을 생각하죠. 두 번째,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면서 그 능력으로 나 연약한 나를 돌보아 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그 권능으로 그들을 잠잠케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담대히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젖먹이와 같이 입으로 주님 앞에 외칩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 연약합니다. 그러나 우주를 바라보면서 창조주 하나님의 그 권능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영적 감수성 우리 모두 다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자, 이게 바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그 다음 본문에 이제 사무엘상 저번에 16장 앞부분 했잖아요. 뒷부분 17장 넘어가면은 다윗이 골리앗, 거인 골리앗과 싸워요. 거인과 싸우는데 자기는 어린아이 아닙니까? 거인 장수 앞에 어린아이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물맷돌을 흔들면서 어떻게 나갑니까? 우리 하나님 이름 외치면서 나아가지 않습니까? 이기신다 하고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 신앙이 어디서 왔습니까? 바로 다윗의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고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돌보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특별히 죄와 죽음과 사탄과 싸워 이겨나갈 때 물러서지 마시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자, 다윗의 그 믿음은 여기서부터 나왔다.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을 믿는 그 믿음에서 나왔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런 믿음을 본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소년 목동 다윗은 들판에서 누워서 밤하늘을 계속 바라보면서 이야기합니다. 3절입니다. 3절 시작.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니. 자, 여기가 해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확실히 지금 밤에 하늘 바라보고 있는 거 맞지요? 그죠? 그런데 창세기 1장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다윗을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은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셨다라고 그 부분을 살짝 이렇게 달리 표현해요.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 앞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너무너무 아름답고 좋아서 마치 예술가의 손가락처럼 이렇게 아름답게 작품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 모습을, 그 말씀의 능력을 좀 더 이렇게 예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주의 손가락으로 이거 다 아름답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주의 손가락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다듬어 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아름답게, 주여, 주의 손가락으로 나를 아름답게 작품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나의 외모를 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 중심을, 내 신앙의 중심을 아름답게 창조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다윗처럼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윗은 창세기 1장에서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창조물 중에 또한 최고의 창조물인 사람에 대해서 다윗이 또 색다르게 표현해요. 어떻게 색다르게 표현하는지 한번 봅시다. 4절과 5절입니다. 4절과 5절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사람이 무엇이길래? 아무튼 인자, 여기서는 인자는 예수님을 가리킨 인자만 아니고 신자 그냥 사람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이렇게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관심을 가졌냐? 5절에 보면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영화와 존귀의 관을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도 흠모하는, 우리는 천사보다 더 높은 계급이에요. 천사도 흠모하는 우리 인간을 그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지금 창세기 1장 말씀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지금 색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똑같은 형상으로 지음받다 해서 똑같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신이 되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을 조금 다르게 표현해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주셔서 이렇게 영화와 존귀의 관을 씌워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 다윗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그 시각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믿음이 충만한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답답하다. 아이고 못나니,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것 중에 최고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셔서 나를 영화와 존귀의 관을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다라고 하는 이 고백, 이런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여러분 우울증이 안 걸릴 것 같아요. 이런 고백을 가지고 자기를 바라보고 살아간다면은 비교의식의 희생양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의식, 믿음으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살아간다면은 세상 속에서 비굴하게 자기 자신을 비굴하게 만들지 않고 당당하게 멋있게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이다 생각을 해요. 다윗이 자기 자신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칭찬받은 것 같아요.
생각해봐요. 내 자식을 낳았어요. 내 자식이 지가 생각하기를 한탄하고 있어요. 나는 별 볼일도 없고 나는 쓸모도 없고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나고 태어나지 말았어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그 낳고 길러놓은 부모 입장에서 볼 때는 이놈이 지금 <laughs> 제대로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런데 나를 우리 부모님보다 조금 못하게 나를 만들어주시고 날 우리 부모처럼 이렇게 존귀하게 나를 만들어주셔서 내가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면은 이 부모 입장에서 이놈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것처럼 우리도 우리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오늘 다윗을 통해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보다 조금 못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를 지었으니 우리 자신을 존귀하고 보배롭게 여길 줄 알고 또 내 주변의 사람들을 존귀하고 보배롭게 여길 줄 알면서 그렇게 섬겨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라고 있는 모습 속에서 오늘날 이 세대를 바라보면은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왜곡되고 사람을 하찮게 여기고 무시하고 폭력으로 쉽게 사람을 죽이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이 하나님의 신앙, 이 창조주 신앙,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이 신앙이 우리 모든 백성들 마음속에 다 가득 가득 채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사람을 아프게, 사람을 무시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일은 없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가장 사람답게 하는 것은 바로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의 창조 신앙 속에, 하나님의 창조 의도 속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하고 나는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다른 사람을 그렇게 대할 것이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을 때 이 두 번째 의미는 뭐가 있냐면은 하나님같이 존귀하다는 것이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다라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다. 6절입니다. 6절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하나님께서 지은 모든 피조물을 우리 인간의 손에 넘겨주셨어요. 그리고 다 사람의 발 아래 두셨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권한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다스리는 거예요? 7절 8절입니다. 7절 8절 시작. 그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그러니까 지금 보고 있는 가축들, 돌보고 있는 가축들부터 시작해서 지금 공중에 있는, 낮에 보았던 공중에 있는 모든 새들, 바다와 강에 있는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게끔 인간에게 주셨다. 그래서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다. 모든 피조물의 왕으로 삼아주신 이 하나님의 이 은혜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이 창조주 하나님, 이 천지 만물을 바라보면서 또 무엇을 생각했냐면은 내가 다스림을 다스려야 되는 사람이구나 하는 사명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릴 왕이 되어야 돼요. 앞으로 다스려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너무나 많은 건데 다윗이 지금 여기서 어떤 것을 배우고 있냐면은 하나님의 피조물을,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작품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다스려야 된다는 것들을 지금부터 배워나가고 지금부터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어떤 왕이 된다 해서 군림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 마음대로 이용하고 내 마음대로 약탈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나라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 대통령을 보십시오. 자기가 좀 속상하다고 해서 계엄을 선포하고 군대를 이용해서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다스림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대번에 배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울왕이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 드리고 자기가 제사장처럼 제사 드리고 자기 마음대로 전쟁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버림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무엘 통해서 지금 다윗을 세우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 다윗은 지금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 다스리라고 하셨는데 이 다스림이 창세기 1장의 말씀처럼 이 모든 세계를 잘 보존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더라, 그런 모습 속에서 이 모든 것을 보존하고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각 가정에 다스리는 자입니다. 부모로서 다스리는 권세를 하나님께 부여받았어요. 근데 우리의 다스림은 어떤 다스림이냐? 어떤 다스림이냐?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묵상해야 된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름다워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교회에서 직분을 얻었어요. 뭐 우리 교회는 작아서 뭐 다스리를 해야 다스릴 사람도 없지만은 우리의 직분을 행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다스림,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답게 만드는 다스림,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이다라는 것을 이 아름다운 천지 만물을 보면서 저렇게 아름답게 다스리고 싶습니다라는 것을 다윗이 지금 마음속에 지금 계속해서 되뇌이면서 지금 준비해 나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아름다운 자연을 볼 때마다 하나님, 나에게 또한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는 다스림의 권세, 대리 통치자로서 다스림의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일터에서 올바른 다스림의 권세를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다스림의 권세를 행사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손가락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 말씀이 지금 오늘 말씀이 전부 다 다윗의 마음속에 어떤 말씀에서 기인되느냐? 창세기 1장 26절이거든요. 우리 화면을 보면서 창세기 1장 26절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이 말씀이 다윗의 마음속에서 지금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저 천지 만물을 바라보면서, 사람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내가 사람을 다스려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려야 되는데 하나님, 제가 잘 다스릴 수 있는 왕으로 성장하게 해주십시오 하라고 이렇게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시편 8편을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하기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화면에 보시면 오늘 기도 제목 세 가지를 제가 만들어 보았는데요. 창조주께 드리는 기도다. 하늘 보지만은 창조주께 드리는 기도다. 만물과 나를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나와 이웃을 존귀 여기고 섬기게 해주십시오. 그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만물, 자연, 환경, 가정, 교회를 잘 다스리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오늘 이 밤에 기도하면서 이 다윗의 기도가 내 기도의 제목, 내 기도의 언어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합심해서 한번 기도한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